내가 잘못했어. 제발 용서해줘. 용서라고? 너도 알다시피 서아는 내 가장 사랑하는 딸이고 내 하나뿐인 가족이야. 내 희망이라고. 근데 너는 서아를 욕했지. 못했고, 못했고, 다시했어 아! 누구세요? 누구신데 남의 집을 이렇게 함부로? 한박한냄 여기가 어디라고? 감히 내 집을 넘봐 여기 이제 내 집이야. 왜 그러세요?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여우 같은 데 방금 여기 침대에서 오빠랑 있었지. 무슨 소리예요? 그게. 양년이. 네가 피를 봐야 정신을 차리지. 끌고 가 이 더러운 눈좀 씻겨놔 나도 아직 못 들어가 봤는데 쇠벌레 같은 게 먼저 죽여들어갔네 더러운 손안 치워? 쓰레기 같은 물에 빠져 죽는 거 아니야? 난 절대 그냥 못 넘어가 끌어올려 도대체 <laughs> 왜 이러시는 거예요? 난 혜진 오빠랑 5년을 만나면서 별장 비밀번호도 한번안 알려줬는데 오늘 널 데려와서 바람을 펴? 잠깐, 당신이 구해준 약혼녀. 강정숙 씨? 내가 약혼녀인 걸 알면서도 감히. 정말 내가 죽었다고 생각하는 거야? 오해해요! 제말좀 들어보세요! 닥쳐. 춰 근데 변명을 듣고 싶지도 않아. 너 같은 콧대면, <laughs> 눈만 지면 자동으로 가라앉아 벌어지지? 구해준 <laughs> 그 이내 아빠야! 네가 아빠라고 부른다고, 진짜 딸이라도 되는 줄 알아? 야, 잠깐만. 내가 여기서 뭘 발견했는지 볼래? 이서? 너야? <laughs> 성이 다른 딸도 있니? 뻔뻔해 <laughs> 15살에 하버에 들어가서 지금은 조단이 펀드를 관리한다고 근데 감히 니까짓게 오빠 딸인 척을 해? 그래? 그게 바로 나예요 <laughs> 내가 먼저 이 머리카락들 좀 정리 좀 해야겠다. 경고하는데. 그만두는 게 좋을 거예요? 감히 날 협박해? 얘들아, 잡아. 니까지께 네 감히 날 놀아봐? 얘들아, 예고 다 벗겨서 사진 찍어서 인터넷에 올려버려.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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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뭐야, 진짜 얘 죽일 셈이야? 아저씨, 저좀 살려주세요. 아빠한테 좀 데려다 주세요. 오, 당연히 데려다 줘야죠. 응. 감사해요. 아빠도 분명 고마워하실 거예요. 응, 음. 씨. 근데, 근데 그 전에 좀 맞자. <laughs> 아이, 씨. 옷에 더러운 손좀 떼고. 아저씨, 아빠 운전기사 아니에요? 맞아. 아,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부회장님 천안보단 누나 동생이 먼저지. 당신이... 누나, 대체 뭐한 년이야? 성녀하고 가슴까지 풀려서 회장님을 유혹했다고? 진짜 뻔뻔한 년이네. <laughs> 야, 난 한평생 뼈 빠지게 일해가지고 운전기사하고 있는데 넌 다리 몇번 벌리니까 패자인데 세상 참 공평하다, 그치? 정승아 아, 이게 뭐야? 500억 원? 진짜 500억이네? 너 어떻게 우리 오빠 꼬신 거야? 난 지분이 하나도 없는데? 잠깐만요 그거 다 강정수 씨 드리려고 했던 거예요 지금 날 속이려는 거야? 어떻게 오빠 지분을 허락도 없이 나한테 넘긴다는 거야? 아니에요 그러지 않을 거예요 아빠도 분명 허락해 주실 거예요 닥쳐 네가 오빠 불러서 구해달라고 하는 거 내가 다 봤어 아빠가 전화, 아빠가 전화 온 거예요? 이틀로막가 응, 음, 오빠. 아까스에서정 일이 생겨서. 둘렀다 가봐야 될것 같아. 어, 당신 먼저 약혼식장에 가야지. 우리 딸은 도착했어? 알아. 깜짝 이벤트 하려고 숨겨둔 거잖아. 어떻게 알았어? 어, 우리 역시 통하네. 서하의 깜짝 이벤트를 망칠 순 없지. 아, 저 비행기가 조금 지연됐다고 하네. 무슨 소리야? 아, 아 별거 아니야. 갑자기 하수구에서 쥐가 나와서 깜짝 놀랐네. 하, 쥐라고? 네, 그래, 아무튼 좀 있으면 만나게 될 거야. 나 볼일 보고 갈테니까 나도 빼가 우리 가족이 될 거라니까. 설레, 둘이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아. 먼저 가 있어. 이따가 봐. 하지. 진짜 내 딸은 지기게 아니니. <laughs> 당시에는 모든 걸 잃게 될 거야. 난 잃을 게 없어. 난 오늘부터 구 회장의 부인이 될 거니까. 누나, 이거 봐. 뭐야? 꽤 귀해 보이는데? 만지지 마 설마 이것도 구혜준이 <laughs> 사준 거야? 내려놔 진짜 후회하게 될 거야 미친년이 어디서 혼박질이야 시간 됐어 우리 연회장 가야 돼 데리고 가자 가서 사람들한테 불린녀의 처참한 최후로 보여줘자 여러분 좋은 날 많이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딸 강정숙과 우리 사위 구혜준의 영원한 행복을 위해 다 같이 건배! 건배! <laughs> 쓰레기 같은 놈이 빨리 안 와? <laughs> 어, 정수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아이, 대체 누군데 이래? 엄마, 이 미친년이 구해준 애인이래. 아이 설마 우리 사회가 그런 추잡한 일을 했겠니? 사람들 많이 와 있는데 집안 망신 시키려 그래? 진짜야! 별장에서 둘이 잘했던 거 나한테 딱 걸렸어. 맞아. 그래서 우리가 끌고 잡아왔어. 오, 특히 감히 <laughs> 이런 별 그지 같은 년이 감히 내딸 결혼식을 망치려고 지옥에 나가! 왜 아파 이연이내 사이 침대에 기어들어올 때 우리 딸 가슴이 천백은더 아팠을 거다. 응? 겉으로 완전 순진한 줄 아는데 속으로 시장년 아니야? 비명 소리 들으니까 침대에서 꽤나 잘할 것 같은데. <웃음> <응>? <웃음> 이런 그의지 같은 초년이 감히 강씨 가문을 망신 주려고? 내가 싹 까발려주겠어 일와 일로 일로와! 일로와! 어머 이건 뭐야? 줘봐 뭐야 이건 이리 줘봐 이게 이 목걸이 너무 이쁘다. 뭐야 이 핏빛은? 내가 어디서 봤더라? 어? 이거 혹시 그 전설의 이터널 하트 아니야? 어? 그전 세계 단 하나뿐인 수백억짜리 이터널 하트 말하는 거야? <laughs> 뭐야 이년? 능력 있네? 아, <laughs> 오빠가 주식에 목걸이까지 줄 줄은 몰랐네. 그건 아빠가 준거 아니에요. 오빠라고 부르지마 이게 자꾸 어디서 소돌이야 <laughs> 진짜예요 그건 제가 500억 주고 산 거라고 <웃음> <웃음> 야 네가 500억이 어디 있어서 무슨 수로 이걸 사? 구 회장님 아니면 너몸 뭐 100만 번 팔아도 못 살걸? 이런 귀한 보석은 내 딸한테나 어울리지 너같이 뒷골목에서 몸이나 파는 그런 기집애야 근데 오빠가 알면 날 의심할지도 몰라 우리 그냥 이거 확 그냥 부셔버릴까야너 미쳤어? 이거 500억짜리라니깐. 부회장이 자기가 애인한테 준 선물을 우리 정수기 훔쳤다는 걸 알기라도 해봐. 그냥 우리가 없애자. 내가 못 갖는 건 너도 못 갖는. 나보 같은 짓 하지 마! 이 쌍년이. 부셔버릴 거야! 아, 맞다. 내가 이거 가지고 있는데 이거 뭐 가치가 좀 있을까? 건들지 마. 돌려줘. 아, 제발요. 아, 뭐야? 무슨 도자기 같긴 한데 이게 무슨 편의점에서 산 거야? 이거 왜 이렇게 싸구려야 이거? 제발 돌려주세요 제발. 요 아... 이게 그렇게 소중한 거야? 네, 당신한테 쓸모 없을지 몰라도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거예요. 제발요. 이 목걸이보다 서중해 아, 오빠랑 둘만의 애정 표신가? 아니, 에요 끝까지 거짓말하네. 확 던져버릴까? 아, 안돼, 안돼. 말해봐, 오빠가 사준 거야? 아빠가 우리 엄마한테 사준 거예요. <laughs> 니네 엄마도 구해준이랑 찾니? 무슨 소리야? 니랑 니네 엄마, 우리 오빠 돈 때문에 싸우고 있는 거 아니야? 닥쳐, 우리 엄마 욕하지 마. 아, 더 말할 필요도 없고. 이거 그냥 박살내버리냐? 박살내버려! 그 박살내자! 부말버려 박살내 안돼... 이거 우리 엄마 유골이야! 뭐야? 그런 어설픈 거짓말로 누굴 속이려고 거짓말 아니에요 이거 진짜 우리 엄마 유골이라고요 아... 엄마가 죽었어? 뭐 설마 더러운 병으로 죽었니? 엄마는 아빠가 세상에서 가장 아끼는 여자였어. 당신 같은 여자가 함부로 말할 사람이 아니라고. 오빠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은 나야. 네 엄마나 너는 그냥 파트너일 뿐이야. 엄마가 살아 있었으면 아빠는 당신 같은 여자 거들떠도 보지 않았어. 그래? 엄마가 돌아가셨다니 참 안타깝네. 무덤도 없을 텐데. 돌려줘! 아, 미친년 면 치워봐! 네 엄마 유골처럼 유골함도 같이 가루로 만들어줄게. 오늘 있었던 일은 아빠들과 비밀로 해드릴게. 됐어. 안돼. 아, 네. 제발요. 제발 그만두세요. 부탁하는 거야? 네, 제발요. 돌려만 주시면 시키는 거 뭐든지 다 할게요. 그래. 그게 불륜녀의 태도지. 그럼 한번 기회를 줘볼까? 배처럼 먹어도 워 그럼 생각해볼게. 순 알러지가 심해요. 먹으면 죽을지도 몰라요. 그럼 먹지로 먹지 마. 엄마가 많이 섭섭해하시겠는걸? 안 돼. 아, 알겠어. 먹을게. 먹으면 되잖아. <laughs> 오. ~야. <laughs> 시키는 대로 다있어요 엄마를 돌려주세요. 너무 감동적이어서 눈물 없이 못 보겠네. 자, 버빈. <laughs> 어, 어, 미안! 손이 미끄러졌네. <웃음> <웃음> 드디어, 우리 내가 좀다 모였네. 이제, 떨어지지 말자. 절대로, 미식한다. <laughs> 신메뉴가 탄생한 것 같은데? <laughs> 엄마 이골로 만든 엄마 수정식? 옮기지 <laughs> 말자요. <laughs> 무슨 일이야? 왜 기절한 거야? 아이, 쪽 팔려서 기절한 척 하는 거겠지. 누나, 그 알러지 반응 진짜 심해지면 호흡곤란으로 질식 살 수도 있다고 들었어. 야, 일어나! 죽을척 그만하고. 나쁜 여라! 죽여! 나 죽여! 죽야 죽여! 죽여! 나... 죽여! 나...

왔어? 어 거의 다 왔어 식 준비는 잘 되고 있어? 어디쯤이야? 주차장이야 그기 올라가 오빠하고 놀 거야 빨리 빨리 얘좀 끄집어내봐 쓰레기통 빨리 치워 헛소리 네. 그만하고 빨리 수저 넣어 뭘 이렇게 얘가 <laughs> 어딨지 치르게 될 거야. 누나가 구 회장님하고 결혼만 하면 넌 평생 하수구에서 썩는 거야 오늘 있었던 일 아빠가 알게 되면 너희 모두 죽어. 그 더러운 입으로 오빠에게 꺼내지 마. 너 같은 기생충을 없애줘서 고맙다고 할 거야. 야, 저구 회장 다 왔다. 야, 맞추고, 맞추워 아빠, 나요. 잠깐만. 안에 뭐가 있어?